명 게임이고요. 시작합니다. 일단은 랜턴이랑 그런 거 좀 찾아야 되거든. 또 도끼 들고 여기 힐템, 그리고 요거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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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랜턴 먹고 여기로 갑니다. 잠깐만, 싸우고 있네. 선생님들 열심히 싸우십시오. 전 갑니다. 여기서 초독 벌집 먹어주고요. 어? 어? 오니? 잠깐만, 잠깐만. 뭔가 좀 이상한데? 나랑 똑같은 빌드 같은데? 나랑 똑같은 빌드야. 일단 좀 뺍시다. 저 사람도 똑같이 하는 것 같은데? 저기 있다. 봐봐, 봐봐. 저거 봐. 나 따라하는 것 같아. <laughs> 너 끼액이지? 아니네. 죄송합니다. 아, M1 사람 잡은 것 같은데? <laughs> 오케이, 나 못 봤겠지? 아니! 이게 빗나가? 어허. 와, 콜록콜록! 독 데미지까지. 회복 한번 하고요. 아, 회복이 끊기네, 이거? 와, 존나 무섭네. 이게 더 무서운 거였구나. 어. 오, 오이오이. 뜨거운 승부라고? 오이오이, 도망가지 말라고? 승부하자고? 아헤이! <laughs> 개꿀. 자, 이제 헬기 왔습니다. 지금, 뭐, 벌꿀이고 뭐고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빨리 먹어줘야 돼요. 일단은, 깜짝이야. 여기 안에 벌꿀 있었죠? 오케이, 벌집 하나 먹고. 벌집을 여기다가 넣어주고, 이러면 못하거든요? 저러면 못타. 왜냐면, 벌집 데미지 때문에 못타요. 독버섯 먹고.
아! <laughs> 아, 빗나갔네. 뻘쭘. 자, 이제 열쇠 나옵니다. 열쇠 나왔어요. 안 되죠? 뒤져라. 사람들 다 죽인다! <laughs> 깜짝이야. Nice! Nice! 이거 뭐야? 어떻게 된 거야? <laughs> 무슨 일이 벌어진 거야? 나이스! 뭐야, 무슨 일이 벌어진 거지? 방금? 방금 뭔가 뿅 하고 총이 나왔는데? 어! 이래봐. 좋았어. 오, 나 어떻게 살았니? 자, 위에 있고요. 아직 위에 있어. 귀여워! 오케이! 아니, 한 발. 한 발이 모자르다. 어디 갔냐? 총 어디 갔냐? <laughs> 너 총알도 없지, 너. 어디 죽으려 오셨습니까? 까비. 너무 까비. 일단 헬기 떠났고요. 총은 여기 있습니다. 총 가져갈게요. 흑손이랑. 아, 잠깐만. 샴실 있잖아. 필요 없지. 힐도 다 했고, 시체에서 총알 좀 챙깁시다. 오아시스 시체 많았죠? 오아시스로 갑니다.
나에게 총알을! 나에게 힘을! 어! <laughs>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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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쇽! 뻑! 아! 뻑! 아하하! 와우! 오케이! 깔끔하게 풀 차지 던지기로 1kill 마무리.